프리마와 왼쪽에 파비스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실내 공간은 거의 비슷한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른쪽에 프리마와 왼쪽에 파비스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비교를 많이 하세요. 파비스가 좋냐, 프리마가 좋냐. 예전으로 얘기를 하자 그러면 사실은 파비스가 나오기 전에는 프리마의 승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 따지자고 하면 시세는 파비스가 더 높습니다. 뭐가 좋다 안 좋다라기보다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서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5톤차 윙바디 시장에서 거의 탑이었죠. 왜냐하면 장거리를 배송을 하는 데 있어서의 대항마가 없었어요. 거의 독보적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화물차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은 실내 차숙을 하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넓게 빠지고 실내에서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잠도 충분히 쾌적하게 잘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현대에서는 메가트럭은 장거리 배송용으로는 실내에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적고 wide cab으로 가자니 조금 부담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프리마로 하셨는데 파비스가 나오면서부터는 상황이 약간 역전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내가 파비스가 있고 프리마가 있다 그러면 한 5분 중에 3분 중은 파비스를 선호하시는 그런 현상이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는 맞는 것 같고요. 한번 지금부터 실내하고 공간을 비교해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비스를 보겠습니다. 저희가 2020년도에 차량이 출고가 되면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이 됐죠. 외관으로만 비교해 보셔도 프리마하고 파비스하고는 하부 높이부터 시작해서 상부 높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느냐? 앞에 캐빈의 크기에 의해서 뒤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용량의 크기가 정해집니다. 이게 우리나라 도로교통법에도 관련이 되어 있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파비스하고 프리마는 외관에서 볼 때는 탑의 크기가 똑같아. 자, 그럼 지금부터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 드립니다.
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파비스 모델도 많은 이제 레이아웃이 잡혔어요. 일단 이 중간에는 오르고 내릴 때 뭐 솔직히 화물차가 나 아니면 조수 한 명만 타지 뭐 두 명, 세 명 타진 않거든요. 과감하게 중간을 털어내고 편안하게 운전석하고 조수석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뒤에 사람이 충분히 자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끔 이런 공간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도 보시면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 무시동 히터 이런 부분들이 충분하게 레이아웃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 굉장히 넓어요. 아마도 디자인만 다르다 뿐이지 이제 파비스하고 프리마는 실내 공간은 거의 비슷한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계기판부터 시작해서 디자인도 한번 조금 다르다는 걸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핸들 리모컨 이런 부분들 다 있고, 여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올인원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사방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요. 뭐 사방 카메라는 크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요즘에 디지털 타코메다가 위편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프리마로 이동을 해서 프리마 실내 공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마로 이동을 했습니다. 사실 실내 공간 브랜드만 다르다 뿐이지 거의 똑같다고 동일하다고 보습니다. 레이아웃도 똑같죠. 윗부분에 올라가 있고 중간에가 털려 있고 뒤에가 이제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안에 이렇게 공구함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아주 사실은 프리마가 조금 더 장거리 운송용으로는 역사가 좀 더 깊어요. 2009년 10년도부터 노부스하고 같이, 노부스는 대중적인 모델, 프리마는 조금 상급 모델로 해서 나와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초창기에는 DPF 결함이라든지 뭐 엔진 미션 결함이 많았지만 지금은 거의 완성형 모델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기능이 많이 들어가는 모델이다 보니 기능이 많은 만큼 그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고장의 빈도도 많겠죠. 대우차가 이제 고장나면 고치기 힘들다 이런 속설이 있었지만 21년식 이후 프리마들은 많이 개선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레이아웃 보시면 당연히 뭐 마크가 다르겠죠. 계기판도 다르고 여기 이제 보이시는 올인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디지털 타코메다가 파비스 같은 경우 여기 위치해 있었는데 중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들 형성이 되어 있어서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뒷면으로 와봤습니다. 윙바디 내부는 제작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지만 외부 모습도 보시면 오른쪽이 파비스, 왼쪽이 프리마입니다. 뭐 하나 다른 게 없이 똑같다고 할 수가 있고요. 프리마나 파비스나 앞바퀴가 크고 뒷바퀴가 작은 모델을 고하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파비스 같은 경우는 기본 300마력짜리가 일반 하중이고요. 고하중 같은 경우는 이제 325마력을 사용을 합니다. 이제 뭐 프리마도 뭐 300마력, 320마력 이렇게 마력수가 나뉘게 되는데요. 어쨌든 뒤에서 보면 사실은 구분할 방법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사실 성능이나 외관이나 이런 실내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파비스를 선택하시는 분 그리고 프리마를 선택하시는 분의 기준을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프리마는 프리마만의 강력한 강점이 있었고요. 현대는 현대만의 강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제가 볼 때는 시기가 21년도 파비스도 초창기 모델은 프레임이 약해서 부러진다든지 내려앉는다든지 이런 이슈가 있었고요. 그리고 프리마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잔고장이 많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는데 22년도 이후 모델부터는 저는 두 모델 다 완성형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차 금액을 비교해 보시고 취향의 차이이지 뭐가 더 좋다, 실내 공간이 좋다 나쁘다, 예전에 프리마는 실내 공간이 좋고 장거리 운반용으로 특화돼 있다 라고 하겠지만 파비스가 나타남으로 인해서 이제 두 가지의 장단점은 비슷해졌고요. 취향의 차이라고 저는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프리마와 파비스 차량에 대해서 외관부터 실내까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고요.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저희 신화트럭 홈페이지에도 파비스, 프리마 차량들 많이 있으니까 비교해보시고 좋은 정보 얻으셔서 좋은 차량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